안녕하십니까. 우리 이런 것도 사랑인가요? 사랑이란 이름의 비정상적 관계의 행태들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지난번에 이중적 사랑을 우리가 하다가 조금 남겨놓고 마무리했었죠. 우리 그때 우리 영화 색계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었습니다. 자, 그러면 그 색계가 시작하는 부분에서부터 다시 읽겠습니다. 우리 버지니아, 누가 버지니아 울프를 두려워하라 하라 이야기를 하면서 증오를 양분으로 사랑의 바이러스를 <laughs> 활성화한다고나 할까 하는 그런 느낌을 사실 이 희곡에서 받을 수 있는데요. 근데 여기에서 이제 한 걸음 더 나아가서 미움에 봉사하기 위해서 사랑하는 경우로 영화 색계에 접근하고 있습니다. 사랑인 척이 아니라 실제로 사랑하는 건데요. 이런 경우 아주 복잡한 이중적 사랑이죠. 나에게 그런 경우가 영화 색계입니다. 솔직히 색계의 사랑에는 확신은 없어요. 이런 것도 사랑인가요? 라는 이번 챕터의 물음에 정말로 대답이 궁금한 경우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이 영화는 남자와 여자를 역설적인 상황 속에 던져놓으면서 시작을 합니다. 여자는 미인계로 접근해서 남자를 암살하려 하고요. 남자는 어떤 접근에도 암살을 염려해 철저히 경계하는 그런 사람이죠. 그러니까 여자가 남자를 암살하기 위해서는 이 남자의 경계를 풀어야 하는데요. 그렇게 하려면 실제로 남자를 사랑해야 하는 거죠. 그래서 죽이기 위해 사랑해야 하는 역설이 스토리텔링으로 들어오는 겁니다. 문제는 이런 역설적 상황이 정치적 상황과 밀접하게 관련된다는 겁니다. 이 영화는 중국계 미국 작가인 장아이링의 1979년 발표한 동명소설이 원작이고요. 1940년경 일본의 중국 지배를 시대적 배경으로 한 소설은 친일파 꼭두각시 정부의 정보부장을 암살하려다 실패한 실제 사건을 바탕으로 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여러 사람의 목숨과 관련된 이야기를 사랑 한마디로 정리하기가 솔직히 쉽지는 않네요. 이 영화의 여주인공 왕치아즈는 대학 연극반 출신으로 항일투쟁에 가담합니다. 왕치아즈와 동료들은 꼭두각시 중국 정부의 친일파 정보부장 이를 암살하려는 계획을 세우고요. 그러나 왕치아즈는 암살 계획을 실행하려는 바로 그 순간 이에게 도망가라 합니다.
마지막 결정적인 순간에 연애물의 전형적인 상투성으로 미움이 사랑으로 변한 걸까요? 아니면 왕치아즈는 적이었어도 자신이 사랑한 이가 살아남게 되면 어쩌면 자신을 구해줄지도 모른다는 희망을 품었던 걸까요? 그렇다면 왕치아즈는 확실히 전형적인 연애물의 순진한 캐릭터입니다. 이미 정보부 내부에서는 왕치아즈의 동료들을 주의 깊게 감시하고 있었고요. 도망쳐서 생명을 구한 이는 결국 왕치아즈와 함께 동료들 모두를 죽이죠. 글쎄요, 대학 연극반 출신이었던 왕치아즈의 소위 메소드 연기는 완벽했습니다. 연기했던 사랑이 실제 미움을 지배한 거죠. 이럴 때 사랑과 미움이라는 감정은 한 개인의 내면에 동시에 자리 잡게 되겠고요. 어쩌면 사랑과 미움이라는 이중적 감정이 그 대상을 바꿔 한때 흠모했던 연극반 선배이자 이 결사단체의 리더 광위민과 동료들을 향해 한순간에 분출하듯 폭발해 버렸을 수도 있습니다. 민족과 항일이라는 이름으로 연극과 인간에 대한 자신의 순수했던 마음을 정치적으로 이용해 애욕과 배반이라는 시커먼 흙탕물 바닥으로 자신을 내동댕이 친 작용에 맞서서 이를테면 떼를 써보는 반작용이라고나 할까요? 실제로 여자와 동료들은요, 한순간에 채석장의 끝을 알 수 없는 어둠 속으로 사라집니다. 과연 색계의 사랑은 사랑이었던 건가요? 예, 이렇게 물음은 계속됩니다. 그리고 오늘 그 계속되는 물음으로 동시다발적 사랑이라는 소주제를 가지고 계속해서 이야기를 함께 나눠보도록 합시다. 그래서 나는 묻는 겁니다. 동시다발적 사랑은 사랑인가요? 아니면 자신의 이익을 단지 사랑이라는 말로 위장하고 있을 뿐인가요? 2015년에 발표한 2인조 여성그룹 다비치의 두 사랑이란 노래가 있습니다. 제피가 쓴 가사의 앞부분은 다음과 같습니다. 미쳤다고 하겠지. 내 지금 사랑이 어떤 건지 듣는 사람들은 사랑이란 반드시 한 사람과 하는 거라면서 나를 욕하겠지. 하지만 난 한 사람을 가볍게 사랑하지 않아. 이해 못하겠지. 두 사람을 미친 듯이 온 마음 다 바쳐 사랑해.
예, 한 사람이 동시에 두 사람을 사랑할 수 있을까요? 정도의 차이는 있을 수 있겠지만 가능하겠죠. 저잣거리에서 양다리라고 일컫는 현상들도 비일비재한데 양다리라는 어감에서도 느껴지지만 윤리적으로는 대체로 비난받는 사랑이라고 할 수는 있겠네요. 다비치의 노래에서도 윤리적인 딜레마를 쉽게 느낄 수 있습니다. 사실 어려움은 두 사랑을 하는 사람 쪽보다는 받는 사람 쪽에 있습니다. 나만 해도 나를 목숨 바쳐 사랑하는 사람이 동시에 다른 누군가를 목숨 바쳐 사랑한다면 엄청 고통스러울 겁니다. 만일 두 사랑을 받는 그 두 사람이 그 사실을 이해하고 받아들일 수 있다면 문제는 훨씬 간단해지겠죠. 1999년 독일의 롤프 슈벨 감독이 글루미 선데이라는 영화를 만듭니다. 작가 닐 바르코프의 소설을 원작으로 한 영화인데요. 1933년 헝가리의 피아니스트 세레시 레제의 연주곡 우울한 일요일을 모티브로 합니다. 전쟁의 그림자가 짙게 드리워진 유럽 젊은이들의 자살 충동을 자극한 것으로도 잘 알려진 프랑스의 가수 다미아가 부른 노래는 말 그대로 단지 모티브이고 내용은 두 사람과 나치의 유대인 박해를 주제로 합니다. 30년대 헝가리 부다페스트, 젊은 여자 일로나는 피아니스트인 안드라스와 식당 주인 자보를 동시에 사랑합니다. 독일 남자 한스도 여자를 짝사랑하고요. 일로나가 사랑하는 두 남자는 갈등하지만 사랑과 우정을 공유하기로 결심하고 실천합니다. 독일로 돌아가 2차 세계대전이 발발하자 헝가리 점령군의 장교가 된 한스는 안드라스를 자살로 몰아가고요. 유대인이었던 자보를 수용소로 보내면서 자보를 구해주겠다는 지키지 않을 약속으로 일로나까지 범합니다. 세월이 흘러 지금은 독일 대기업의 회장이 된 한스가 자보의 식당을 찾습니다. 일로나는 식당을 운영하던 아들을 시켜 한스를 독살해버리고 영화는 끝나죠. 아들의 아버지가 누구인지 확실하지는 않지만 한스가 아들의 친부인 가능성을 배제할 수는 없습니다. 한마디로 우울한 영화입니다. 솔직히 이 영화가 우울한 데에는 우울함으로 잘 알려진 노래를 상업적으로 이용하려는 의도도 한몫하지요. 두 사랑도 그 상업적인 의도의 한 부분일 거고요. 표면적으로 안드라스의 자살은 자기가 작곡한 노래 우울한 일요일이 그 당시 유럽의 많은 젊은이들을 죽음으로 몰아갔다는 윤리적 책임감이었던 걸로 보입니다.
많은 젊은이들이 이 노래를 들으면서 자살하거든요. 여기 한스의 등장은 안드라스의 고통을 더욱 가중시킵니다. 내 생각에 자기와 함께 일로나를 사랑했던 자보까지는 우정으로 받아들일 수 있었던 안드라스는 일로나의 두 사랑이 어쩌면 세 사랑, 네 사랑이 될 수도 있다고 생각한 것 같아요. 일로나와 한스 사이의 관계까지 오해하면서 말이죠. 스토리텔링에 두 사랑이라는 아이디어를 가져온 작가와 감독이 두 사랑이 어느 정도까지 진심이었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두 사랑을 만들고 노래한 제피나 다비치의 진심도 솔직히 잘 모르겠고요. 양다리라면 인간을 포함해 동물계 전체 일상적 현상을 통해서라도 이해할 수는 있겠습니다만 어쩌면 안드라스의 생각처럼 두 사랑이 가능하다면 열 사랑이 가능하지 않을 이유도 없겠네요. 만에 하나 호르몬 심리학의 실증적 결론에 따라 열 사랑도 가능하다면 취미삼아 동시다발적 사랑을 향유해온 사람들에게는 정말 반가운 소식일 겁니다. 하지만 안드라스처럼 동시다발적 사랑에 취미가 없는 사람들에게는 고통스러운 우울한 미래의 모습일 거고요. 나도 동시다발적 사랑에는 꽃가루처럼 알레르기 반응이 있습니다. 동시다발적 사랑이 우울한 미래의 모습이라기보다는 오히려 영적으로 차원이동한 미래의 모습으로 그려지는 영화가 있습니다. 예, 짐작하셨겠지만 2013년 미국의 스파이크 존즈가 감독한 영화 그녀 허입니다. 이 영화에서 동시다발적 사랑의 대상은 무려 641명입니다. 물론 사랑의 주체는 인간이 아니라 인공지능이고요. 새삼스러울 것 없이 641명을 동시에 사랑하는 인공지능 사만다의 연인 테오도르는 무지막지하게 상처를 받게 됩니다. 그렇지만 테오도르는 점점 나와 남을 구분하는 이분법적 사고를 넘어서 사만다가 진화해 나간 세계로 조금씩이나마 다가가게 됩니다. 한국 불교에서는 나와 남의 구분이 사라진 차원을 중도라고 부르는데 나같이 평범한 사람이 쉽게 이해할 수는 없는 차원입니다. 평범한 일상의 세계로 다시 돌아오자면 두 사랑이 양다리가 아니기 위해서는 사랑을 하는 사람이 아니라 사랑을 받는 사람의 입장이 되어볼 필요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동시다발적 사랑이 나름대로 제도화되어 있는 중동이나 모르몬교 같은 경우 그런 사랑의 주체에 역이 성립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다시 말해 동시다발적 사랑은 권력과의 관계에서 무언가 수상합니다.
이것이 내가 동시다발적 사랑을 문제 영역으로 가져오는 이유입니다. 예, 설령 한 사람이 자연스럽게 두 사람을 사랑하고 두 사람 또한 자연스럽게 서로를 받아들일 수 있다 하더라도 그 두 사람에게 그것 말고는 살아남을 수 있는 별다른 가능성이 존재하지 않는다면 그런 동시다발적 사랑으로 결국 누가 득을 보는가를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나는 묻는 겁니다. 동시다발적 사랑은 사랑인가요? 아니면 자신의 이익을 단지 사랑이라는 말로 위장하고 있을 뿐인가요? 예. 그럼 오늘은 이런 물음으로 마무리할까요? 그리고 우리 다음에 다시 만나서 이번에는 파괴적 사랑이라는 무시무시한 또 다른 소주제로 이야기를 계속해 보도록 합시다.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오늘 수고 많으셨습니다. 그럼 우리 다음에 다시 봅시다.